제가 어제 이 글자 따라 생각 따라 백사 회째 동영상에서 발리 힌두교도들한테 설날인 네삐데이에는 네 가지를 안 한다고 말씀드렸죠. 그게 다 리을 받침이 들어가는 네 가지예요. 불, 일, 출, 활. 근데 하나 빠졌더라고요. 네삐데이는 사일런트 데이인데, 침묵의 날인데 말을 안 한다는 거죠. 이 말도 이 리을 받침이잖아요. 이 다섯 개를 안 하는 거죠. 네삐데이는. 참 우리 설날 지내는 방식과 참 다르죠. 응? 중국인들 설날 요란하게 지내는 것과 또 많이 다르죠. 응? 이 제가 어제 이 달력도 보여드렸는데, 제가 인도네시아 와서 이 달력 보고 이 사람들은 일주일이 뭐 사 일인가 아니면 오 일인가 그랬어요, 맨 처음에는. 근데 그게 아니고 <laughs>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그 이 날짜를 이 세로로 배치하는 거예요. 응? 우리는 날짜를 가로로 배치하잖아요. 그 차이더라고요. 응? 그 참 이게 이 달력부터 이게 방식이 다르죠. 저는 이렇게 외국을 다니면서 이 문화의 차이를 이 유심히 보고 다녀요. 그 제가 그 인도네시아 오늘 십삼 일째인데 그, 그 문화의 차이를 아주 가장 그 생동감 있게 <laughs> 보여주는 게 술 문화예요. 우리는 만나면 술이잖아요. 뭐 어디 사람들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는 거 보면 술이 꼭 있잖아요. 응? 근데 인도네시아에서 저는 수-, 그 이 마트에서 술도 안 팔고 뭐 맥주도 안 팔고, 예? 그 술집을 못 봤어요. 지금까지 술집을 못 봤어요. 응? 그리고 술 마시는 사람을 어느 무슨 푸드코트 같은 데서 딱 한 명 본 적이 있는데, 뭐 중국계 인도네시안 같았어요. 근데 그 사람이 맥주를 마시고 있는데 이게 맥주도 이렇게 검은 비닐봉지에 이렇게 싸서 이렇게 따라 마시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참 이, 이, 이 인도네시아 그 무슬림들은 이 술 마시는 거를 굉장히 죄악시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. 좀 뭐 좀 부끄러워하고 좀 창피해하는 그런 느낌도 들었어요. 그리고 참 그 저는 지금까지 인도네시아 와가지고 개를 딱 한 마리 봤는데 길거리에는 맨 고양이에요. 개는 그 아주 그 달마시안 그 개 누가 이렇게 끌고 다니는 거 딱 한 번 봤어요. 그 좀 특이한 개잖아요, 그거는. 우리는 개를 많이 키우는 문화잖아요. 근데 인도네시아 그 무슬림들은 안 그런 것 같더라고요. 개를, 응? 안 키우는 문화인 것 같아요.
그 참 이, 이 나라마다 문화가 다르다. 응? 이 문화가 이거, 이거는 그, 글을 쓰는 것이 문화죠. 어, 동양인들은, 어, 우리한테는. 근데 서양인들은 이 culture, 밭을 가는 게 문화죠. 어, 사는 방식이죠. Way of life. 그래서 이 사람이 사는 방식, 이거 인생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, 응? 뭐 인생 방정식이라는 말이 있는데 인생 방식이란 말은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한번 이 검색해 봤는데, 그래서 인생 방식이라는 그 글자를 한번 써봤어요. 그래서 참 이렇게 그 나라마다 이 인생 방식이 다르다는 거를, 응? 이렇게 체감하고 다니는 게 참 재미있고 의미 있죠.